이게 그거예요.
저 핸드폰.
카메라예요. 알아요.
왜 여기가 다 하고 있냐,
돈 안 요구니까. 한번 카메라 켜졌어. <laughs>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매일 아침에 셀피 나가서 사람 상대하는.
자기 일이야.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거야. 형도 좋아서 그냥 일하고 있는 거야. <laughs> 열심히 해. 쿠팡에서. G, G, 저기, 저기.
예.
사람이 더 많은데?
사구만.
비슷하구만, 새끼야. 아, 큐알코드. 이거 받아놓은 거 있지?
예.
휴대폰에. 예.
이걸로는 안 돼요?
이거는 그게 아니고 큐알 안 한 거고, 이건 아까 거기서 하는 거고. 다시 넣어놔야겠다. 큐알코드 받아놓은 거 있지? 탑승권.
대안하는 거.
캡처해놔도 돼.
이거 자꾸 여- 여기서 움직이지가 않아요. 어, 됐다.
응, 캡처해버려. 응, 캡처했거든. 짜잔. 얼마나 귀찮아.
어, 이거 탑승 이거 본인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있었는데 상관없어요?
본인만 사는 거지, 네 거니까. 응, 상관없어.
캡처 막 함부로 하면 안 된다.
형은 캡처가 무조건 돼. <laughs> 형은 다 깔아놔가지고 내 마음대로 캡처야. 야, damn cute. 어? 가격 어.
우리 체크인 할 필요 없잖아요. 다 핸드폰에도 다 있으니까.
체크인 할 필요 없지. 스마트 체크니까 이거 짐만 보여주면 되겠다. 안내원 있네. 옛날처럼 아날로그가 편한데 사람이 많아져서.
네,
어, 절로 가자. 아니다. 이거 먼저 뽑아야 되는데.
근데
표 먼저 뽑아야 돼.
그래요?
이거 가지고 탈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이건 그냥 체크인이고 표 뽑는 거 아닌 거 아니에요? 이거 체크하는 거예요?
아, 체크인하고 표를 뽑아? 절로, 어, 절로 가자.
이거 체크인 다 했잖아요.
체크인 했는데, 그래, 저번에도 형이 체크인 했는데, 보딩 패스 체크인 받아야 되거든.
들어가자. 다들 이거 보여주네. <laughs> 좋아. 탑승권. 탑승권. 줄, 줄, 줄. 썼어. 줄, 줄, 줄. 줄 썼어. 어, 너무 길어지는데? 너무 길어지는데? 줄이? 길 막았다. 길 막았어. 모니카비면 바로 패스인데. <laughs> 길 가다라.
저거 브이아이피 같은 거.
아, 모니카브 그냥 십만 마일지 포인트 넣거나 비행기를 삼십 번 이상인가 오십 번 이상 타면 돼.
어, 나도 그거
어, 근데 유지는 딱 삼 년 정도거든? 근데 삼 년 동안 코로나 했잖아. 그러니까 한 번도 안 탔잖아.
네.
그러니까 십만 포인트가 되면 안 된다 이거지. 탑승이 여력이 안 남았다. 그래서 모니카에서 밑으로 내리더라고. 그래서 이 새끼들 봐라 하고서 알았어 하고서 그냥 그걸로 비행기로 탄 거야.
이건가?
비행기 사고 표 사고.
내 가방 이게 이게 좋아. 색깔 주황색.
음, 그거밖에 안 보이네. 형은 제이케이라고 써놔서 페인트로. <laughs> 탑승권 여권. 하고 여권.
여권? 아,
금방 들어갔네, 그래도.
그러네.
저 뒤에 있었는데? 맞죠? 저 뒤에 있었는데 금방 들어가네. 어?
아니, 속에서 보니까 뭐
여기서도 조용해. <laughs> 여기서 얘가 조용해. 길이 좋은가? <laughs> 조용해. 어디로 갈까요? 니, 어.
핸드폰 배터리 다 들어가면 큰일 나네. 아, 핸드.
비행기 안에서 충전돼. 아, 정국이 형 잘 샀네. 벌써 일 퍼센트 올랐네, 정국이 형. 막판에 기차 탔구나. 정국이 형. <laughs> 막판 기차 탔구나.
내가 리플은 건들지 말라고 했거든. 근데 오늘 단타기 좋은 날이라서. 그리고 지금 친암호화폐 위원장이 됐잖아. 그러니까 건드려도 될 것 같아서 건들라고 했어. 원래 안 건들거든, 그 은행권 애들은. 그냥 짜증나서. 니이가타 스태프가 붙었어. 한문에 올라고. 이상한 신라면에, 신라면 되기 전에.
저, 저거 새로운 신자예요, 새로운.
새로운 신자였어?
그리고 뒤에 있는 거 갯벌 할 때 개, 그, 그 한자고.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서.
그 새로운 갯벌이란 뜻이에요. 새로운 뻘.
아, 신벌이야. 괜찮네.
형, 그 동네가 바다 끝이잖아요. 원래 그게 옛날 갯벌이었나 봐요.
어, 그런 것 같아.
그 갯벌을 이제 딱, 딱 그 이제 지금의 땅으로 만든 거죠.
어, 개펄? 그러면 조개 많았겠네. 음, 발전 되겠네. 지진 한번, 난카이 지진 한번 터지면은 니이가타 발전이 된다. 그냥 후쿠시마 살던 사람 니이가타로 왔거든. 내가 물어봤거든.
한자, 뻘이라는 한자가 갯벌 할 때 그,
Looks like neon 오케이.
딱 뭐 지금 놀, 놀러 갈 시즌도 아닌데.
다행이야. 여섯 시 사십이 분이라서.
그러게.
그치. 일곱 시 넘어서 왔어 봐. 비행기 씨 가슬가슬하게 탔어.
이것저것 해야 이제
여기 삼 층이지? 삼 층이면 일로 출구 나가면 되겠네. 지금 멈췄지?
오백구십육이요. 고지도.
음, 지금 한번 팔아야 되지. 아까 전에 팔았어. 안 팔아도 돼. 네 시 사십삼 분이네.
나중에 돈이 넣고 장기 투자해야겠다. 삼 년 동안 붙어야겠다.
아니야. 아니야. 바뀌었어. 갑자기 도치 내려가는 이유가 있어.
안 내려갔죠.
도치, 아니, 도치 경영위원분 있잖아.
네.
도치 만든 거. 그거 딱 이 년 유효 하기로 했어. 그래서 도치 좀 내려왔었거든. 이 잠깐 잘 동안 사백까지 떨어졌었어. 그것 때문에 떨어졌고, 유효기간 일 년이다. 앞으로 장기 투자 유효기간 일 년 반이야. 그 사이에 올라가면 팔아버려. 바뀌었어. 이런 변수가 생기는 거야.
키오스크가 더 빠르긴 해.
저게 더 빨랐겠다.
그래요.
<laughs>
아날로그 더 빠르게.
내가 중간에 뭐 이거 바코드 찍고 하잖아.
똑같이 기다렸으면 저기서 기다려가지고 그냥 사람이 알아서 해주는 게 낫지.
어, 다음부터 안, 안 하려고. 앞으로, 앞에 선만 해도 한 육십 명에서 칠십 명 되는데. 삼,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칠십이네. 한 사람이 지금 내리는데 해가지고 일 분에서 삼 분씩 계산하면은 앞으로 또 있어야 되겠네.
그 아마 해놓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 가서 받고 그다음에 뭐
음, 그러면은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먹을 수 있으니까 또.
아침에
먹을래? 형 배고파졌어.
형만 주세요. 밥은
간단하게 음료.
어쨌든 어제 거기서 기내식 줄 거라면서요.
어, 밥은 주지.
그거 생각하면 뭐 하나 한 잔
음, 형 마실 때 같이 커피 마셔. 그래도 쿠키 있으면 쿠키 같이 먹고.
가는 길은 많이 안 먹을 거야. 바빠 바빠 공항은 항상.
야, 배터리 씨 대박 많이 잡아먹었네. 사천 암페어 넘는 놈이.
치약을 더 있으면 이게 잘했다.
음, 시작 다 뺄게요. 아, 이름도 확인해? <laughs>
난 흰식이 없어. 그냥 혼자 파란
여기도 파란색이다. 아까 아주머니 파란색이다. 여기도 파란색이다.
뭐 새가 많네 얘를.
파란색 맞네.
예.
어, 옛날 거다. 더 멋있다.
아주 기간이 남아있으니까.
어디에 있다.
두 개 들자. 옛날 거만 세 개를 썼으면.
이건 칼라로 나오네, 그래도 사진.
음, 그건 거의 흑백이지.
그래요, 이건 흑백으로 나와요.
칼라 시스템이 없어. 그 몽타주가 흑백으로 하거든, 머그샷. 그러니까 아예 머그샷 자체를 만들어 놓은 거야. 주면 수배 하려고. 그 중에 하나일 수도 있어.
먼저
음.
과자가 두 개나 들어있는데 제대로 이렇게 막 던질 것 같은데.
아, 그래. 튼튼할 거야. 니 거 딴 거 없으니까 튼튼할 거야. 이 가방은 다 좋은데 요거 코너 때문에 좀 짜증나.
커튼이.
아, 같은 데로 와. 여기 안내원이 두 명 붙었어. 아, 끝났는데 섞고 있었던가? 아, 매너하구나. 그래.
뭐 아저씨들이 잘 모를 수도 있죠. 처음 타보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럼 봐준다. <laughs> 음, 처음 타는 거 기분 좋으니까 봐준다.
이해해줘야 돼요. 그래요.
그래.
나이 많은 중년 아저씨들이잖아요.
음. 깍두기 머리라서 처음이다.
음.
딱 보니까 시골에서 구나, 아저씨. 그래, 서울 토박이지.
음, 저렇게 바로 해주, 하는구나.
음, 저거, 저거, 체중계.
네, 체감상 이십 킬로그램는 안 나갈 것 같아요.
형이 잭스에 형 거 아까 너한테 넘긴 거 있잖아, 야. 그거까지 해가지고 이십이 점 삼 킬로그램 했거든. 간당간당 했거든. 저렇게 느려. 이게 이쪽으로 되게? 맞나? 니 거는 그렇게 되게 해놓고 저렇게.
내 건 플라스틱.
음, 플라스틱 태그, 태극 마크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밀네, 이렇게.
음.
나는 모르겠다.
이거 뭐 있는 거야 이거?
옛날 거라서. 이 정도
어차피 저렇게 안 나와 있을 거면 뭐.
있으나 봤자지.
그래요.
근데 사람이 줄어드니까 안 내요. 몇 명이 줄어들잖아. 저기는 다 서 있어야 되잖아.
그냥 두 개 다 하나씩 서 있는 것, 있는 것 같아.
어, 저쪽으로 해야 되겠다.
음, 두 개 하나씩이면 좀 그나마 효율이 낫지.
저쪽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 아니, 그건 아니야. 일로 와, 일로.
처음 비행기 탔을 땐 뭐가 뭔지 하나도 몰랐어.
아니, 그래도 일로 오는 게 나아.
근데 지금도 뭐가 뭔지 모르겠지.
여기 내가 해야 돼.
어, 아, 그,
저쪽 내가 하는 거야.
네? <laughs> 왜 럭키지? 아, 뉴스 봤냐? 사십 대 일로 들어간 거? 삼십 명? <laughs> 일로 들어가서 절로 갔대.
뭐야?
<laughs> 뉴스에서 화물칸 타고.
여기 안에 타고요?
아니, 그냥 이 상태로 들어가서 사람이 없으니까 이렇게 들어가서 그냥 화물칸 타고 들어가서 <laughs> 잡혔대잖아.
미친놈이네.
또래. 항공포 테러리스트라고 그 사람들 큰일 나는 거는. 자기는 잡혔지.
내가 해야 된다고.
박스네.
이거 보니까 눈이 달려가지고 알아보기가 편해.
이름이 써져 있으면 좀 더 편한데. 형처럼 그냥 제이케이 쓰고 스티커 붙여놓으면 아무도 안 볼 거 아니야. <laughs> 무서워서. 존나 무섭게 써놓은 거야, 그나마. 너씨 꺼졌어.
어, 이렇게 보다 토 나온다, 지금.
지금 오십일 분, 이십 분 걸렸다, 야, 여기까지.
저, 저기에 서 있었다. 집에서 한 다섯 시에 다섯 시 삼십 분이면 하여튼 한 시간 반도 안 됐네요. 여기까지 와서 이렇게 하는 건.
버스 탔으면은 지금 일곱 시 넘어서 도착을 했어.
그래요.
그러면 일곱 시 넘어, 여덟 시, 아홉 시 겨우 끝나도 가자마자 찾고 바로 안에 들어갔어. 아홉 시 삼십오 분부터 탑승 시작이거든, 이백육십 원. 왼쪽이야.
음.
봤을 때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서 쭉 가면 오른쪽 코너 이렇게 돼 있는데 미리 다 해놓으셔. 일본에 도착해서는 버스 그 신바전대 해가지고 그 버스 가는 거 있으면 그거 타버리면 되는 거.
그 리무진 버스 타죠.
음, 있으면 사고 없으면은 어, 진짜 택시 타버리고.
타요. 일본 택시 존나 비싸, 지금.
사구 삼십육, 삼만 육천 원이야 거기까지.
그러니까요. 사천 원에 한 살 수 있는데. 더 가까울지도 몰라요.
짐이, 짐이 있어서. 그러니까. 아, 구 킬로미터. 직진은 육 점 육 킬로미터. 사기당했어. 직진 아니고 구 점 몇 킬로였어. 구 점 팔 킬로미터에서 육 킬로미터.
음.
그리고 가방에 저거 있잖아. C. 이거 둘러도 늦게 나와.
네. 음.
이름표 저런 거 붙어있잖아. 저것도 늦게 나와.
음, 대충.
쟤도 늦게 나오고 쟤도 늦게 나오고. 이거 이름표가 손잡이 같은 데 붙어있어. 그리고 얘도 붙어있으면 위험해. <laughs> 늦게 나올 수 있어.
이건, 이건 뭔 상관이야, 이건.
이거 손잡이 걸려서 이 새끼들이 짜증난다고. <laughs> 그래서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게 좋거든. 형이 비행기 한 수십 번 타면서 보니까 뭐 달려있으면 늦게 나와.
음.
이것 좀 이따 해주시면 안 될까요?
자, 여기 불러주시면 <laughs> 저도 처음이라서 잘 몰라요. 사람이 하는 게 좋은데 기계로 하라잖아요. <laughs> 참.
이거
음, 사람이 하는 게 좋은데 말이야. 저 이쪽 좀 도와주시겠어요? 저희 다 몰라서. <laughs> 다음에 시 아날로그로 간다. 캐리어가 방탄 캐리어도 있었는데 Bulletproof. 미국 그 라스베가스에서 팔던데 총을 막 쏘는데 똑같더라. 안에 사람 들어가고.
음, 어,
근데 되게 가벼워. 안에 뭐 강철 뭐 티타늄 들어있나?
완벽한 물질이네.
응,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도 않았어.
티, 티타늄을 만들었나?
응, 한 오십만 원대였어.
가볍, 가벼운,
이거보다 더 크고 사람 한 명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음,
대단하더라.
수화물 태그도 직접 해야
음. 하고 밑에 있는 거 뜯어서 붙여주래.
복잡하고.
음, 확인증이 나와? 음, 확인증이 나온다. 영수증. <laughs>
형이 먼저 해.
어, 오케이.
무거우니까. 어.
탑승권 먼저 맞으시면 확인 신청드릴게요. 확인 누르고 다음 그 다음 여권이요. 여권 해주세요. 네, 네, 여권이요.
음.
그 가방에
이게 뭐 남아 와이드.
음.
이거 이게 좋아요.
이건 나도 처음 봤어. 은근히 좋을 것 같아.
이게 가 이게 좋아요. 그래서 가운데 원래 보통 이게 얘가 자리 차지하잖아요.
어, 아.
그러니까 하나도 없어.
그러니까 이게 좋겠네.
네, 시안 맞으시고요. 안에 라이터, 보조 배터리, 전자담배 없으시죠? 붙였는데? 네, 그리고 조그만 거 하나 새로 붙이셨어요? 네네. 가방에 붙이시면 되세요.
비싸게 주고 샀는데 잘 산 느낌이.
손잡이도 계속 쏙 들어가기면 딱 좋았을 텐데.
손을 뺄 수는 있는데.
아니, 쏙 들어갔다 빼졌다 이것처럼 편하게.
음, 맞아요. 그거 그거 조금 아쉬운 감이 없잖아요.
그게 아쉬운 감이 있네.
가장 번호 눌러주세요. 잠시만요. 조금만 하고 내가 준비합니다. 확인증 나오면 바로
음, 나왔어. <laughs>
체크해서 작네요. 확인 중이죠.
응. 치야.
탑승권 먼저 인식해주세요. 가방 안에 주문사 라이터, 보조 배터리 없으시죠?
뭐니? 세로로 올리라고? <laughs>
예, 고, 고.
여기 있어. 여기 있네. 아, 분할도 올려주세요.
아유, 기다.
네, 뒤에 빨간색 스티커만 떼주시면 되세요.
응? 빨간색이 어딨어? 저기요?
네.
다요?
한 개만요.
한 개만요? 응, 응, 응. 됐어.
방금 올리신 거죠?
도착 완료.
한 걸음 뒤 레이저가 있나 보네. 딱 이십 킬로미터가 나왔구만. 역시.
그냥 탑승권은 이걸 찍어. 뒤집어서 올려놓고 탑승권은 여기다가 찍어줘. 뒤집어서. 어. 됐다. 다시 빼고 됐어. 꺾고 됐어. 수화물 올렸고
아니,
무게 측정 중. 십삼 킬로그램밖에 안 돼. 십삼 킬로그램밖에 안 돼. 태그 준비 중.
아까 뭘 떼라 그랬지?
한 장만 떼서 붙이고, 응.
고객님 잠시만
붙이고 걔를 안으로 넣어. 얘가 뭐 그렇게 되게. 됐지? 오케이. 부착 완료. 잠깐 물러나고 레이저 이렇게, 응, 여권 집어넣어. 음, 들어갔어.
끝났다.
아, 이백육십 게이트.
게이트.
어, 됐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우, 빡셌다.
오늘 한별 가져와줘야.
어, <laughs> 빡셌다.
탑승이
어? 합성? 일로 들어가면 돼.
딱 안 뽑아도 돼요?
어, 어, 이거랑 보여주지.
이것만 보여주면? 이거 여권?
물어보지? 이게 내가 물어볼게.
지네.
음, 물어봐.
혹시 무게 재는 데가 어디?
짐 카운터 앞쪽에.
티켓은 어디서 샀나?
자,
어디 저기 대한항공
여기 대한항공 아니야?
여기 대한항공 아니에요.
아, 여기 대한항공 아니야?
층에 같은.
거기는 어디서 찾아? 인터넷? 와이파이?
어, 여기쯤에 있어야 되는데.
카페 났어? 어딘지?
아니, 티켓을 줘야지. 이거 가지고. <laughs> 이거 수화물 찾는 데잖아. 수화물 찾는 거 뭐야? 플레이, 니기타. 되게 웃긴 게 일본에선 니기타라고 읽는데, 씨, 니기타라고.
이게 조금 장음, 장음 발음이라 좀 애매해요.
그러니까 니가타, 니가타, 니가타. 저기 아저씨한테 물어봐야겠다. 아씨, 너무 전자적인데?
여기 대단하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이거 짐 다 맡겼는데 티켓 없이 그냥 이걸로 들어가는 거예요? 비행기 탈 때요?
아, 이거는 수화물 확인증이고요.
네.
탑승권 받으신 거 없으세요?
안 받았어요.
어, 이런 모바일 탑승권 없으세요?
아, 그건 있어요.
이게 모바일 탑승권이거든요.
이걸로 입국장 그냥 들어가요?
입장하시면 돼요.
아, 딱 아,
티켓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어, 그 이미그레이션에서도 이거 보여줘야 돼요?
네, 이게 탑승권입니다.
핸드폰 꺼놔야겠다.
<laughs> 너무, 너무 간단하게 한 거 아니야? 아, 이거 휴대폰에 넣어놔라, 좀.
뭐 여권 있는 데다 넣어놨어요.
아, 여권 안, 이미그레이션 뒤지거든. 이거 떨어질 수가 있어.
음, 와이파이를 좀 얻으러 가볼까?
아, 화장실 가야 돼.
화장실하고 화장실 보자. 저기 있네요. 화장실.
저기, 어, 바로. 그러니까 요렇게 들어가면 돼. 들어가서 왼쪽으로 가면 되는 거야. <laughs> 웃겨가지고, 나. 역시 코리아 투즈. 아, 화장실.
화장실 줄은 아니겠지?
아, 공항 들어가는 줄일걸? 세관 신고니까. 아, tax refund 여기서 하는구나. 어이씨, 바뀌었다. 좋다.
뭔데요, 이거?
아, 한국 거구나. 한국에서. 한국에서 구입한 걸 refund 하는구나. 일본에서, 형 호주에서 tax refund 안 하고 그냥 살았는데.
저기요.
어, 아, 저기도 있어서.
형, 화장실 여기요.
잠시 지나가겠습니다. Excuse me. Bathroom.
남자.
야.